자, 구 번 해보겠습니다. 구 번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. 한 번 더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자, 이게 이제 여성이 연속으로 돌면 어지럽기 때문에 두 번은 안 하는데, 자, 연습 삼아 한번 했고요. 자, 팔 번 바꾸시고 팔 번, 구 번 해보겠습니다. 팔 번, 구 번. 팔 번, 구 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보내주고 따라가고 하나, 둘. 당겨 돌리고 하나, 둘. 머리 보셔요. 다섯, 여섯, 구 번. 손 들어주고 돌리고 하나, 둘. 자, 바꾸시고. 자, 그러면 마주 보시고 일에서부터 오 번까지 지난번에 한 건 한번 해보실까요? 일에서부터 오 번. 자, 시작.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이 번, 셋, 넷, 다섯, 여섯, 삼 번, 셋, 넷, 다섯, 여섯, 어깨걸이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슬로우, 슬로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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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바꾸시고. 허리걸이. 칠 번 왼손 통짝 팔 번
별빛으로 바라보는 내 모습
통짝 통짝 통짝
창문으로 찾아왔네 그 집 앞.
통짝 구 번 통짝 바꾸시고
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또 가네 그 집 앞.
거기 한 분 오세요. 매, 매주 오세요. 여기 오세요.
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
시작. 육 번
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.
칠 번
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
너무 멀어요.
눈물 지고 돌아섰네 그 집 앞.
가까이, 더 가까이.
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인걸.
여자도 좀 더 가까이 다니셔야 돼요.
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
시작.
어차피 잊어야 슬픈 기억인걸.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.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
두 번. 자, 바꾸시고.
눈물 속에 서성이는 그 집 앞.
시작! 육 번 허리. 칠 번. 좀 더 부드럽게 강해요. 네. 팔 번. 당겨주고 따라가요. 구 번. 자, 바꾸시고.